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수근입니다. 오늘은 그 알아선 안 될 일본의 감춰진 비밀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적혀 있는 것처럼 미일 안전보장조약, 미일 안전보장조약을 중심으로 알아볼까 하는데요. 이 미일 안전보장조약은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이 차 대전 패전 이후 일본의 국가 안보의 근간을 맡아온 대단히 대단히 중요한 그 조약입니다. 이것은 여기 적혀 있는 것은 미일 안보조약, 간단히 미국과 일본의 안전보장조약인데 간단히 미일 안보조약이라고 하고, 이것은 천구백오십이 년, 천구백오십이 년에 처음으로 제정된 그 조약의 내용입니다. 전문과 오 개조로 되어 있는데요. 이것이 나중에 천구백육십 년에 이름만 미국과 일본의 상호협력 및 상호협력 및이라는 이름이 들어간 신안전보장조약, 안보조약으로 개정이 됩니다. 이것은 지금 뭐 이미 다 폐기가 됐고 이것으로 대체되었는데, 이 세 개의 주요한 내용은 지금까지도 그대로 이어져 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봐야 할 필요가 있고요. 이 두 개의 구안보조약과 신안보조약을 체결하는 과정에서도 여러 가지 그 밀약이 들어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미국과 일본 사이의 안보조약, 이것이 지금의 일본을 이해함에서 대단히 중요하기 때문에 구안보조약과 신안보조약의 핵심 내용을, 핵심 내용을 한번 요약해서 전달해 드릴까 합니다. 먼저 첫 번째, 천구백오십이 년에 처음 제정된 미일 안보조약, 구, 구안보조약입니다. 천구백오십일 년에 그 샌프란시스코 평화조약이 체결됐는데요. 일본과의 사이에 평화조약, 샌프란시스코 평화조약 혹은 강화조약이라고 하는데, 말하자면은 평화조약, 강화조약이라는 것은 전쟁을 일으킨 국가에 대한 처벌을 줌으로써 전쟁 전의 상태로 뭐 돌아가게 하는, 전쟁을 종결짓는 그러한 성격의 조약입니다. 그러니까 천구백오십일 년에 샌프란시스코에서 일본이 태평양 전쟁을 저질러서 나쁜 짓을 했던 걸 갖다가 일본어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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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상해, 이런 식으로 완전히 이제 정결을 종결짓는 그런 조약을 체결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 일본에는 뭐 방어할 만한 일본만의 유효한 수단이 없기 때문에 일본의 안보를 위해서 이 샌프란시스코 조약에 의해서 미군, 그 전에는 연합국 최고사령부가 주도해 갖고 연합군이 있었지만 이제는 이 샌프란시스코 평화조약으로 인해서 연합국은 물러나고 이제는 미군이 일본에 주둔키로 하게 되었습니다. 이 미일 안보조약의 핵심은요, 미군이 일본에 이제부터는 주둔한다 라는 것, 그것을 제정한 그 근거가 되는 조약인 것입니다. 어쨌든 이, 이 조약을 체결함으로써 일본은 독립하게 됐습니다만 국가안보는 미국에 의존하는 그런 상태가 됐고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조약 체제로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가지고 천구백육십 년에 이름은 똑같습니다. 미일 안보조약에다가 상호협력 및이라는 말만 넣어가지고 미일 상호협력 및 안보조약, 간단하게 말해서 이와 같은 그 내용의 그 새로운 조약이 체결됐는데, 자, 계속해서 한번 보도록 할까요? 먼저 이 다섯 개, 다섯 개 조문으로 되어졌다고 하는데 그 중에서 이 삼 개 조문만이 가장 중요합니다. 제사 조라든가 오 조는요, 이 조약은 어떻게 어떻게 하면 해지된다, 오 조는 이 조약의 비준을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된다라는 그런 조항이기 때문에 핵심 내용은 그렇게 이 세 개밖에 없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일 조가 어떻게 되어 있느냐, 한마디로 말하면요, 미군 주둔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조문 내용이 뭐 두세 줄로 되어 있는데 핵심은요, 미군 주둔권입니다. 미군을 일본 및 그 주변에 주둔시킬 권리를 미국은 지닌다. 일본은 미국에게 그 미군을 일본 및 그 주변에 주둔시킬 권리를 준다 라는 것인데요. 이것은 연합국 최고사령부 지에이치큐가 일본에 주둔해서 지배했던 그대로의 모습을 그대로 달라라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 조약을 체결하면서 지금까지도, 지금까지도 이 조약이 유효하게 일본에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군은요, 미군은 일본이라든가 일본 주변에 자기들이 원한다면은 미군을 주둔시킬 권리를 지니고 있습니다. 일본 육해공을 미국의 육해공처럼 사용할 수 있는 권리를 지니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 조는요, 제삼 국 협력 금지. 제삼 국 협력 금지. 무슨 말이냐? 미국, 맞죠. 일본은 미국의 사전 동의 없이, 일본은 미국의 사전 동의 없이 일본 내에 있는 그 기지와 기지의 사용권, 그 다음에 군대 주둔과 군사 연습권, 육해공군 통과권 등과 같은 모든 권한을 미군에게만, 미국에게만 독점적으로 부여한다는 것입니다. 제삼 국에게 그러한 것을 부여하기 위해서라면은 미국과 사전에, 미국의 사전에 동의를 얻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완전히 미국의 독점 사용권을 규정한 것이나 마찬가지죠. 일본의 육해공, 일본의 모든 육해공은요, 미군의 독점 사용권에 놓여 있게 됐다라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지금도 계속 유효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삼 조는요, 이것도 중요한데, 이와 같은 조약의 모든 내용 같은 구체적인 내용 같은 경우는 행정협정에 의해서 결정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행정협정. 이로써 미국과의 관계는요, 특히 군사적인 관계 같은 경우는 일본은 일본의 의회는 전혀 관여할 수 없게 되어버렸습니다. 이때부터 그 의회 승인이라든가 그런 거 필요 없이 미국은 자기들이 원하는 것을 신속하고 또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간편하게 하기 위해서 행정협정, 양국 정부 간에 합의만 하면 오케이 라는 식으로 만들어 놓은 것이죠. 그러니까 일본 의회가 전혀 뭐 이 조약에 대해서 관여할 수 있는 여지가 처음부터 없고, 미국은 처음부터 그걸 갖다가 뭐 영리하게 만들어버린 것이죠. 이로 인해서, 이로 인해서 일본의 평화, 평화, 평화헌법을 위반하는 미군의 뭐 다양한 위험한 군사훈련 등이 아무렇지 않게 지금 자행되고 있는 것입니다. 음? 평화헌법을 위반하는 소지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양국의 행정부가 합의했다 하게 되면은 누구도 뭐라고 할 수 없으니까요. 음. 게다가 이 행정협정이라는 것, 즉 양국 정부와 정부 사이의 합의라는 것도요, 일본은요, 미, 이것을 위한 미일 합동위원회라는 게 있습니다. 미일 합동위원회. 근데 이것도 또 참 상당히 기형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정말 미국이, 일본이 독립된 자주 국가 맞는가, 자주 독립국가 맞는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우리나라도 그렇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좀 더 이렇게 봐야겠습니다만, 제가 구체적으로 우리나라 소파 규정을 잘 모르니까요. 미군이 주둔하고 있는 전 세계 많은 국가들 같은 경우는요, 미군이 주둔한다 하더라도 미군에 대한 대우는 그 나라의 법령을 먼저 적용을 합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우리나라 법을 먼저 적용을 하죠. 미군이라도. 하지만 어떠한 특별한 경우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법, 즉 주, 미, 미군이 주둔하는 그 나라의 법령 적용이 쉽지 않을 경우는요, 특별 경우에만 한해서 지위협정이라는 걸 체결해가지고 규정을 하고 있거든요. 하지만 일본 같은 경우는 처음부터 이 미군에 대해서는 일본국의 법령은 적용하지 않는다. 미일 합동위원회에서 규정하는 지위협정에 의해서 미군은 행동을 하면 된다 라는 식으로 만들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주일 미군에 대한 모든 권한 같은 것도요, 다 처음부터 이 조약에 의해서 포기한 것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면은 아주 그냥 거칠게 말하면은 일본의 육해공을 미국에게 준, 미국은 극동아시아 지역, 일본, 일본의 극동아시아 지역의 일본이라는 것을 또 하나의 자기의 영토처럼 군사기지처럼 배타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지게 된 것이죠. 이것이 바로 미일 안전보장조약의 기본적인 내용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미일 합동위원회도요, 이것도 참 재밌는 것이 구성이요. 그 다른 나라들 같은 경우는 그 나라에 있는 미국 대사관의 총괄공사 혹은 수석공사, 즉 이인자가 대표가 돼가지고 그 나라의 정부 인사들과 협력을 해갖고 내용을 결정하는 그런 위원회가 있는데, 일본의 이 미일 합동위원회 같은 경우는요, 일본에 주둔하는 미군, 일본에 주둔하는 미군과 그 다음에 일본 각료들 사이에서 결정하면 된다라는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민간인이 아니라 일본에 주둔하는 미군이 대상자가 되고 있는 것이죠. 그것도 비공개입니다. 공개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결과를. 그렇기 때문에 이 미일 합동위원회에서 밀실에서 합의된 그 내용은 그 누구도 체크할 수 없고 그대로 실행, 실행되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베 같은 극우일파가 오케이 그렇게 하면요, 공개할 필요도 없이 그대로 그냥 실행되면 되는 겁니다. 일본 의회에서는 누구도 말을 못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정말 자주 독립국가 맞습니까? 음, 이것이 바로 일본의 미일 안전보장조약 천구백오십이 년에 체결된, 지금은 물론 폐지돼 갖고 천구백육십 년 미일 상호협력 및 안전보장조약으로 바뀌었습니다만 기본적인 내용은 똑같다는 것이죠. 그럼 어떻게 바뀌었냐? 이것이 좀 너무 일방적이다. 천구백오십이 년 일본이 너무 형편없을 때 미국의 강압에 의해서 체결됐다 해서 일본 사회에서는 대등하지 못하다, 불평등하다라는 불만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천구백육십 년에 이름을 여기에다가 가운데다 그냥 상호협력만 넣은 겁니다. 상호협력? 일방적인 것이 아니야. 우리는 상호협력을 한 새로운 조약으로 개정을 했어 라는 식으로 이름을 넣고 몇 가지 형태를 또 집어넣는데, 그것도 또 밀실에 의해서, 밀약에 의해서 집어넣은 내용이라서 제가 생각할 때 이 육십 년의 미일 상호협력 및 안전보장조약, 이것은 개악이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좀 어려울지 몰랐고 최대한, 최대한 요약해서 간단하게 하려고 하고 있는데 어떠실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 내용 같은 것은 뭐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소재로 하고 있는 이 책 같은 경우는 일본의 최대 출판사인 고단샤에서 자기들이 자기들의 이름을 걸고 출판한 것이기 때문에 기본 내용에는 저는 틀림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제가 일일이 일일이 다 체크할 수는 없고 이 책 내용을 그대로 저는 요약해서 전달해 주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 책의 내용이 틀리면은 제 말도 틀리게 되겠지만 저는 고단샤라는 그 최대 출판사의 name value를 믿기 때문에 이 상태가 틀리지 않다라는 생각이 저는 듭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